아, 이렇게 시작해서 처음에 이렇게 시작해서 딱 딱딱 짝이 매, 말저, 어, 맺어지면 진짜 재밌지.
아, 야, 쌍쌍이 됐구나. 어머.
그냥 시작이 잘못됐네요.
각자 짝꿍과 썸을 타며 약 한 달 정도를 넷이 어울려서 놀았습니다.
사랑의 짝대기. 얼마나 재밌을까?
그러던 어느 날 친구 혜인이와 썸을 타던 정훈이에게 연락이 왔어요.
오늘 고기 먹으러 가자는데? 넌 무슨 고기가 제일 좋아?
나? 나 오늘 못 갈 듯.
아, 왜?
둘이 왜 연락해?
병재랑 둘이 놀게?
아, 아니. 나 오늘 알바.
잠시 후.
오늘 약속 취소.
허? 왜? 니네 셋이라도 놀지.
아, 싫어. 너 없으면 재미없어.
아, 사귀는 게 아니었구나.
너 없으면 재미없어.
썸, 썸.
음.
나는 너랑 놀라고 가는 건데. 너랑 놀라고 가는 건데.
아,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보이지 않는 어떤 그런 그런 걸로 연결이 돼 있는데
사귀는 게 아니었어.
음.
사귀는 건 아니었어.
사실은 이제 여기는
음.
금숙이한테 슬쩍 어, 마음이 좀 있는 걸 수도 있네요.
여기가 좋았다는 거죠. 어.
사실 저도 첫 만남부터 정훈이가 마음에 들었지만 이미 짝이 정해진 분위기라 다가갈 수 없었고 때마침 병재와 연락이 뜸해진 상태였지만 정훈이는 여전히 제 친구와 썸을 타고 있었기에 마음을 표현할 수가 없었습니다.
아, 진짜. 뭐야? 아, 기분 나빠.
그런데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어요. Hi, 애들은 아직 왜 안 왔어?
어, 왔어. 오늘 애들 안 와.
응?
내가 오늘 만나는 거 말 안 했어.
진짜? 왜?
아니, 좀 둘이 있어 보고 싶어서. 내가 지금, 지금 굉장히 많이 헷갈리거든.
무슨 말을 하려는 건지 머뭇머뭇하며 입모양을 실룩거리는 정훈이 때문에 심장이 미친 듯이 쿵쾅댔어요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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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이 기집애 봐라.
그리고 그 순간
배신자.
우리 짝을 잘못 정한 것 같아.
어?
야, 처음 만났던 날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내가 네 옆에 앉았을 텐데.
음, 아 근데 정훈아, 너 혜인이랑 연락했었잖아. 이제 와서 이러긴 조금 애매해.
아니, 사귄 것도 아닌데 뭐 어때. 나 혜인이랑 연락도 잘 안 했어. 그리고 너 우리 넷이 놀 때 못 느꼈어? 병재랑 혜인이 서로 마음 있는 거.
어, 아닌데?
어, 우리가 마음이 있었어요?
아니, 우리 의남매야.
이제라도 서로 마음 맞는 사람 찾아가면 되는 거 아닐까?
거침없고 솔직한 정훈이에게 또 한 번 반해버렸지만 그와 잠시나마 썸을 탔던 제 친구 혜인이가 떠올라서 선뜻 고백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.
아, 애매하지.
그런데 다음 날
금숙아, 너도 정훈이 좋음?
아, 아 좋다기보다는 그냥 요즘에 정훈이한테 연락이 자주 오더라고.
연락 다 받아주는 거 보니까 너도 관심 있구만. 너네 좀 잘 어울리는 듯.
응?
아, 이 병재한테 마음 있네.
무슨 뜻이야?
<laughs> 쓱 넘긴다.
아, 너 정훈이랑 연락하고 있잖아.
No. 전혀 노상관. 아, 솔직히 정훈이랑 나랑 잘 안 맞더라고. 그래서 썸 접고 친구로 지내기로 했지.
어.
그리고 나도 요즘 병재랑 매일 톡하고 있어. 병재랑 매일 톡하고 있어. <laughs> 이게 이게 주야.
저거네, 저거네.
자기도 패가 있었던 거야.
어.
어.
병재 너랑 뭐 없었으니까 괜찮지?
아, 크러쉬네.
잘 됐네.